고공행진하던 원달러 환율이 5개월 만에 1,300원대로 떡락했는데, 그래서 국내 주식이 호재인지 악재인지 알고 싶지? 환율은 외국인 투자자들 수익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환율 변동 추이를 예의주시하며 투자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기도 한다는 거. 그만큼 환율 변동은 국내 증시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환율 변동이 어떤 의미인지는 상식으로 꼭 알아야겠지. 일반적으로 원달러 환율의 하락은 국내 증시의 호재로 작용함. 환율이 하락한다는 건 원화 가치가 달러 대비 상승했다는 의미야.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외국인 입장에선 보유한 원화를 달러로 바꿔나갈 때 더 많은 달러를 받게 된다는 거. 예를 들어 1달러가 1300일 때 한국 주식을 샀다가 1200원으로 떨어지게 되면 1달러였던 것이 이제는 1.08달러가 된다는 거야. 주가가 제자리더라도 환율 변동만으로 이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환차익이라는 거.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면 환차익을 노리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증가하기 때문에 환율 하락은 국내 증시의 호재로 작용하게 되는 거지. 하지만 지금은 환율 외에도 관세 전쟁 같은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환율 외에도 다양한 상황을 복합적으로 따져봐야겠지.